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번 시간에는 기억이 메인입니다. 그래서 앞에 지각하고 기억 이렇게 했는데 이번 시간에는 감각, 지각, 생각 전부 다 각이잖아요. 네. 뭔가 알았다는 거, 알아차렸다는 말이에요. 다시 이야기하면 의식화됐다는 이야기죠. 알아차렸다는 말은 뭐가 일어난지 알고 있다는 거예요. 그걸 각이라 그러잖아요. 그래서 감각, 그렇게 따끔따끔하다, 예, 새콤새콤하다, 미각. 그 다음에 지각. 지각은 조금 어렵습니다. 생각은 누구나 이야기하잖아요.
네.
근데 누구나 생각하는 그것이 전적으로 언어입니다. 그건 이제 뒤에 들어갔습니다. 근데 지각이 상당히 어려워요. 그래서 이쪽에서는 이렇게 보시면 돼요. 지각된 것이 기억되고 기억된 것만이 지각한다.
음.
다시 한번 할까요? 예. 지각된 것들이 내가 꽃을 보고 사람을 보고 물건을 보고 지각된 것이 기억이 되고 기억된 것만이 다시 지각이 된다는 거예요.
아.
지각하고 기억을 그렇게 잘 표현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면서 어떤 아프리카에 어떤 원주민이 있다 했을 때 장미꽃을 보지 못한 사람한테 장미꽃을 한 다발 주면 그 사람은 어떻게 지각할까요? 유형을 중에. 그럼 이렇게 할 거예요. 장미꽃이라는 범주는 몰라도 이게 식물이라는 범주를 갖게 돼요. 식물로 지각하는 거예요. 이때 그래서 지각을 이해하는 게 조금 어려운 게 뭐냐면 언어에 물든 지각이 있고 언어로 매핑한 꼬리표를 붙인 지각이 있을 수 있고 언어가 관여 없는 지각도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미리 요 가장 중요한 걸 말씀드리면 우리 정신작용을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뭐냐면 어떤 정신작용을 내가 예측을 할 수 있는 정신작용이 있고 내가 예측을 못하고 그냥 덮쳐오는 게 있어요. 그게 느낌하고 감정이 그렇죠.
네.
어느 정도 뭐 감정은 예측된다 하지만 느낌 같은 거 턱 보는 순간 오? 오? 사람 얼굴 오? 딱 느낌 들잖아요.
네.
내가 어떻게 할 수 없어요. 그 다음에 또 뭐냐 하면 놀랍게도 지각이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없어요. 내가 저 레이저 포인트 딱 보는 순간 지각이 되잖아요. 그냥 되는 거예요, 그냥. 요 다른 거 내가 어떻게 조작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런데 조작 가능한 게 있어요. 우리 말하는 건 조작 가능해요.
아.
자, 무슨 말이냐면 말은 내가 어떻게 할 수 있다는 게 뭐냐면 이 말 할까 말까 할 수 있잖아요.
네.
무슨 말이냐면 우리의 언어가 갖는 놀라운 특징은 뭐냐면 내가 말하기 전에 내가 뭘 말할 것인지 내가 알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지각이나 느낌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내가 무슨 느낌이 들까 예측을 못해요. 그 다음에 미리 예측 못하는 가장 대표적인 게 바로 꿈입니다. 그렇잖아요.
네.
놀랍죠. 무슨 냐면 우리가 정신작용을 딱 크게 두 가지로 보셔야 되는데 내가 조절하거나 어떻게 해볼 수 있는 정신작용이 있고 내가 도저히 손을 못 쓰는 정신작용이 있어요. 그게 바로 뭐냐 하면 감각, 지각, 느낌, 그 다음 심상. 심상은 뭐냐 하면 이런 겁니다. 너 좀 또 이렇게 있으면 내가 이런 전체적인 상태를 알고 있잖아. 마음의 상태. 그거는 매 순간 바뀌어요. 내가 어떻게 바뀔지 몰라. 그래서 항상 예측할 수 있는 정신작용이냐 예측을 못하는 거냐. 이렇게 딱 놓고 보면 예측을 하는 정신작용은 공통점이 딱 하나가 있어요. 그건 전부 다 언어를 매개로 하는 정신작용이에요.
음.
예, 글 쓸 때 예측하잖아요. 막무가내 쓰는 사람 없잖아요. 당연히 한 문장 쓰면 다음 문장 논리적으로 예측해야 되잖아요. 말할 때도 막 할 수 없죠. 막 하면 말 실수 막 생기죠.
네.
말을 다 계산하잖아요. 가장 중요한 게 말하기 전에 내가 무슨 말을 할 거란지 야가 먼저 알고 있는 거예요.
음.
언어가 갖는 놀라운 특징이 그게 가능해요. 근데 지각은 예측이 안 됩니다. 내가 어떻게 할 수 없어요. 지각되는 거, 내가 이걸 레이저 포인터 아니고 이걸 볼펜이라고 지각할 수는 없잖아요. 이해됐죠? 내가 어떻게 바꿀 수가 없어요. 자, 지각하고 그다음 또 한 가지 뭐냐면 이런 식으로 보면 우리 기억은 주로 뭘로 되어 있나 하면 하나의 사진, 장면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지난 여름에 휴가 어떻게 보냈어요? 물으면 바캉스 같은 아주 여행 장면이 딱 떠오르죠. 기억은 장면으로 제시합니다.
음.
여기 특징이에요. 근데 그 장면은 시간이 흘러가지 않아요. 스냅 사진이에요. 그러면 이 스냅 사진 장면을 나중에 이제 다음 다음 시간에 제가 의식까지 올라가는데 미리 이 모든 강의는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예, brain 공부를 하실 때 이쪽을 생각하실 때 순서가 어떻고 이런 생각하지 마세요. 뭐냐면 그물망처럼 되어 있어요.
음.
어느 걸 들어가도 다른 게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음.
예, 그래서 우리의 정신작용 중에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시각입니다. 뭘 보는 겁니다. 보는 걸로 갖고 뭘로 만들어지느냐 하면 공간이 생성이 됩니다. 그래서 시간하고 공간이라는 개념을 갖고 추적해야 돼요. 동물은 시간 속에 살지 않습니다. 공간 속에 살지.
아.
인간만이 조금 시간 속에 약간 스며들어갑니다.
음.
근본적으로 우리는 공간 속에 사는 존재예요.
음.
그래서 기억을 공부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공간 정보를 어떻게 프로세스하는가. 근데 더 엄밀히 말씀드리면 우리가 인지적으로 느끼는 이 공간은 우리 brain이 생성해내는 겁니다. 뭐냐면 사물의 배치에 의해서 공간이 생성되는 겁니다.
그렇죠. 벽이 있기 때문에 방이 생기잖아요. 벽에 의해서 방이라는 공간이 생기듯이 우리가 보는 이 환경에서 공간은 우리가 만들어내는 겁니다. 뭐에 의해서? 사물의 관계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겁니다. 구체적으로 사물의 배열에 의해서 공간이 생성이 되고 사건의 배열에 의해서 시간이 생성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우리 감각에서 시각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먼저 공간을 전적으로 처리하는 brain의 영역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해마입니다. 자, 우리가 침팬지에서 갈라진 게 600만 년 전에서 구석기 시대가 한 300만 년 동안 진행이 되면서 300만 년 동안 진행되는 이 구석기 시대 때 불을 사용하고 사냥을 하고 이랬을 때 우리는 수렵 채취인이라 그러잖아요. 네. 그때 어떻게 살았어요? 첫 번째 그때를 저는 brain 강의를 하면서 brain 공부를 항상 머릿속으로 어디 두냐면 적어도 200만 년 전에 우리 선조들의 마음이 어땠었는가. 선조들은 구석기 시대 동굴에 살았던 그 우리 선조들은 이 자연을 어떻게 봤던가. 자, 그때는 집도 없어요. 길도 없어요. 예. 당연히 우리가 지금 보는 이거 농경지 이런 거 다 없습니다. 그 상태를 계속 생각해야 돼요. 그럼 그건 뭐겠어요? 공간이 펼쳐져 있는 거예요. 산이 있고 강이 있고, 예, 언덕이 있고 저런 그런 환경 속에서 사는 거예요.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제가 우리 박문호 자연과학 세상 회원들하고 해외 학습 탐사를 21번 갔다 왔어요. 1년 동안, 10년 동안에 몽골 고비 사막을 6번 갔다 왔어요. 호주 사막을 7번 갔어요. 그래서 제가 항상 그쪽에 가면 실험을 해요. 호주 사막에 가면 굉장히 조심해야 돼요. 길을 잘 잊어요. 그러면 이렇게 조금만 1시간 혼자 산책을 하면 어떤 상황이 벌어지느냐 하면요. 다시 이제 우리가 텐트 있는 대로 야영하는 대로 돌아오려면 길을 기억해야 되잖아요. 그때부터 쭈삣해요. 딱 주목하게 돼요. 그럼 내가 저녁 산책을 조금 하다가 하면 내가 어떤 나무를 기억하고 어떤 바위를 돌아올 걸 생각해갖고 항상 본능적으로 기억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공간 정보요. 그 공간 정보는 바위, 유칼립투스 나무. 근데 한 10분만 안으로 들어가도 그 돌이 그 돌이고 그 나무가 그 나무야. 이해하셨나요? 그런 환경 속에서 우리가 적어도 300만 년 이상 보냈던 거예요. 그래서 기억이라는 거는 공간에서 사물이 어떻게 배치되어 있는가, 이거가 생명에 관련되는 거예요. 실제로 몽골에서 있었던 일이에요. 우리 회원들이 저녁 모닥불 이렇게 하고 있는데 저녁 야영 텐트에서 몇 사람들이 산책 나갔다가 다음날 새벽에 돌아왔어요. 다시 못 돌아왔어요. 거의 죽을 뻔했어요. 위험해요. 그런데 한번 딱 체험하고 나면 우리가 이 사물의 공간 정보라는 게 생사에 걸린 문제라는 걸 알게 돼요. 그러니까 당연히 이 brain이 그걸 처리하기 위해서 엄청난 진화를 해왔다는 걸 직감을 해요.
그래서 공간 정보. 그래서 그걸 하는 데가 해마입니다. 그래서 공간의 어떤 장면을 구성해요. 그래서 어떤 바위가 있었고 큰 나무가 있었고 그 부근에 딸기밭이 있었고 뭐 이렇게 먹잇감하고 링크가 돼요. 그렇게 기억을 합니다. 그렇게 공간의 사물의 관계에서 그 공간 정보를 우리가 만들어요. 그걸 장면으로 만들어요. 스냅 사진 같은 거요. 그 스냅 사진 그거 하나만 있으면 우리는 시간이 흘러가지 않아요. 그래서 옛날 기억하면 하나의 추억의 장면, 추억의 장면이라 그러잖아요. 그래서 그런 장면으로 기억한다는 걸 기억하셔야 돼요. 그 장면을 만드는 것이 해마입니다. 그리고 언어에서 그 장면이 흘러갑니다. 왜 언어에서 흘러가느냐 하면 언어는 순서화되어 있는 정보거든요. 그래서 장면의 순서를 언어가 매핑을 해줍니다. 네. 그래서 개략적인 설명드리면 우리 brain 혈관들 한번 보세요. 가야죠. 그래서 어떤 하나의 시각적 정보 처리하는 게 적어도 1억 개가 넘는 세포들이 관련됩니다. 저 대뇌피질에 140억 개의 뉴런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 시각은 어디 처리하느냐면요, 이 정도입니다. 우리 brain 이 표면적이 거의 한 40% 정도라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적어도 한 10억 개 오다의 신경세포들의 협연입니다. 그래서 그걸 이렇게 하면, 자, 우리가 하나의 형태, 한 사람을 이해한다 해도 그 사람의 옷 입은 색깔, 그 다음에 형태, 그 사람의 모양, 그 사람의 움직임, 형태, 색깔, 모양을 각각 달리 처리합니다. 그래서 각각 달리 처리한 시각의 서브 모듈이 30군데나 있습니다. 그걸 combine해, 결합해야 됩니다. 수십 millisecond 사이에 그걸 딱 결합을 해갖고 한 사람이 내가 아는, 저 사람하고 딱 아는 순간까지 얼마냐 하면 의식 오는 동안에 0.1초입니다. 그래서 요까지 오는 데까지는 거의 50ms 정도밖에 안 걸려요. 그래서 여기까지 올, 1차까지 올 때는 의식을 못 해요. 거의 척도 봐야 돼요. 그래서 그거 이제 거의 다 밝혀져 있는데, 그래서 시각이 우리 감각에 압도적으로 많은 정보를 처리합니다. 그래서 시각하고 공간하고 링크되어 있습니다. 청각하고는 뭐하고 링크되어 있냐면 언어하고 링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정신 증후군 중에 청각 언어계가 잘못된 게 정신분열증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중얼중얼거리잖아요. 예. 청각하고 관계 있습니다. 정신적으로. 청각이 이 언어하고 링크된 이쪽의 조율이 잘못된 게 정신분열증으로 많이 나타납니다. 근데 시각은 조금 더 미묘해요. 시각은 공간하고 링크되어 있다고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이게 처리가 완전히 다릅니다. 그래서 해마가 요거 있습니다. 저 보시면 저 안에 이렇게 말려 들어간 게 있죠.
네.
그래서 이렇게 자르면 저 속에 이렇게 됐어요. 이게 바로 공간에서 사물의 배치를 기억합니다. 그래서 place, 장소를 처리하는 영역이 따로 있습니다. 그걸 뭐라 그러냐면 parahippocampal place area에서 해마 방에서 굉장히 큰 피질, 저 잘라낸 그 부분이 있습니다. 그거에서 우리가 어떤 장소에 있었던가를 항상 모니터링합니다.
소도 도살장 부근을 가면 움칫한다 그러잖아요. 어떤 장소에 대한 본능적 감이 우리 동물들이 굉장히 발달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는 뭐냐 하면 장소 속의 사물. 근데 우리는 다른 사람이잖아요. 다른 사람의 얼굴을 처리하는 게 fusiform area를 해갖고 굉장히 큰 영역이 있습니다. 이 brain 이렇게 해서 밑에 있습니다. 이쪽에. 굉장히 큰 영역입니다. 그래서 사람 얼굴 표정은 이 꼬리 조금 올라가는 게 탁 미소인지 비웃는 건지 금방 알아요. 그 정보 처리가 잠을 푹 못 자면 희미해져요. 판단이 미스가 와요. 그래서 우리가 머리가 쌩쌩하다는 말은 뭐냐면 얼굴 표정에 일어난 아주 미묘한 변화를 갖고 다 캐치해내요. 인간이 갖고 있는 놀라운 능력 중에 하나가 얼굴 표정에 대한 민감도입니다. 그래서 이 눈동자도 개의 여러분 흰자위 본 적 있나요?
아니요.
어려워. 있습니다. 좀 짓궂게 개 눈동자 이렇게 돌려보면 안에 있어요. 모든 동물이 흰자를 다 갖고 있는데 인간만이 흰자위를 드러낼 수 있습니다. 그럼 시선의 방향이 딱 보이잖아요.
네.
그래서 감정의 고속도로 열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침팬지는 이쪽에 털이 있잖아요.
네.
우리는 이쪽에 털조차 없었잖아요.
네.
왜? 얼굴 표정이 그만큼 중요해서 그런 거예요.
아.
예. 그래서 얼굴 요 쪼매는 이 손바닥만한 면적 속에 색깔이 하얀 색깔, 까만 색깔, 붉은 색깔. 그런데 어디 있어요? 목욕탕 가보세요. 이쪽에 전부 색깔 누르띵띵한 색깔 하나밖에 없죠. 얼굴 표정에 왜 빨간 색깔, 하얀 색깔이 들어가느냐 하면 이게 컨트라스트입니다. 우리의 attention을 모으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 손동작하고 얼굴, 입술, 손가락, 입술, 눈동자. 그 입술에 그 눈동자. 예, 유행가 가사잖아요. 뭐냐면 이 입술하고 입술 움직임하고 눈동자 움직임하고 손가락 움직임 협연을 하는 게 인간의 커뮤니케이션의 본질입니다. 예. 그래서 인간은 커뮤니케이션으로 엄청나게 밀접하게 링크되면서 소사이어티, 사회를 만듭니다. 그래서 인간은, 이거 조금 말씀드려요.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인간은 침팬지하고 인간의 두 살 된 어린애를 말을 막 시작하는 어린애하고 그 실험을 했는 게 있어요. 중요한 토픽입니다. 침팬지, 오랑우탄, 인간을 같이 실험을 했는데 결론. 두 가지 다른 지능에서 인간이 떨어져요. 그래서 딱 하나가 압도적으로 인간이 탁월한 게 있어요. 협동작업. 인간의 어린애끼리 딱 해갖고 문제 푸는 거는 탁월해요. 그래서 그 커뮤니케이션이 인간이 폭발적으로 발달했다는 게 가장 핵심입니다. 그래서 그쪽으로 가면 여기 해마입니다. 그래서 이쪽에 brain 전체가 하는 역할들이 상세히 밝혀져요. 요거는 제가 썼는 책에 상세히 그려놨는데 이게 Brodmann map이라는 건데 우리 brain에 한 50개 나라가 있습니다. 그 50개 나라가 각각 하는 역할이 조금씩 다릅니다. 근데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이 앞쪽에 있는 그 잠잘 때, 꿈꿀 때 거의 멈춘다는 그 이쪽 영역이 뭘 하느냐 하면 thinking, 생각을 만들어내는 영역입니다. 그래서 인간의 생각은 압도적으로 90%가 뭐냐면 언어에 의한 생각입니다. 근데 잠잘 때는 언어를 안 씁니다, 거의. 뭘 하느냐 하면 visual thinking입니다. Thinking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사고, 생각의 레벨까지 진화한 우리 정신작용이 동물 시스템에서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언어에 의한 생각, 그거는 호모사피엔스 인간밖에 못합니다. 그림적, 시각적 사고, 그건 동물들이 합니다. 또 잘하는 게 자폐아들이 합니다. 그 다음 꿈꿀 때 누구나 다 합니다. 그 사고가 두 가지 있다는 거, 진화적으로. Visual thinking, 그 다음에 언어적 thinking. 근데 우리가 잘하는 거는 언어적 thinking입니다. 그래서 언어의 모든 것이 물들어 있습니다, 우리는. 예. 이제 기억을 만드는 이게 이제 회사의 치매 쪽인데, 오늘 잠깐 말씀드리면 치매를 들어가려면 기억하고 관계되는데 저렇게 복잡, 저게 좀 단백질들입니다. 베타 아밀로이드 단백질이 어떻게 분해되고 미토콘드리아가 어떻게 되는 거 하는 거, 저쪽은 전부 다 여러분들이 생각한 치매는 세포 속에서 만들어지는 분자적 현상들입니다. 그 인류가 저쪽은 굉장히 많이 알아요, 사실은. 그래서 노벨상이 나오고 다국적 회사들이 약품을 만들고 이렇게 하는데 뭘 잘 모르느냐 하면 저것들이 모여서 된 수십억 개의 뉴런의 상호작용이 너무 어렵습니다. 요게 이제 최근에 이제 서서히 그 윤곽이 서서히 드러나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드러나면서 뭐가 중요해지는가 봤더니 이야기했던 꿈, 수면이 일반인 생각보다 훨씬 더 중요하다는 걸 알게 된 거예요. 그래서 어떤 지금 꿈에 대한 전문가는 어떤 이야기를 하느냐 하면 이렇습니다. 꿈에 대한 전문가는 낮 동안에는 이 스파인이 통통하게 되고 흥분돼 있어요. 굉장히 에너지를 많이 써요. 간단히 말씀드리면. 그런데 이 태 속에 갓난 애들 봤더니 수면을 분석해 봤더니 거의 압도적으로 렘 수면이 많아요. 꿈꾸는 게 많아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꿈의 진화에서 보면 깨어있는 상태하고 깨어있는 상태는 어외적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애들은 16시간 자잖아요.
네.
갓난 애들은. 막 태어나고 두 가지밖에 없어요. 예, 꿈꾸는 잠, 그냥 서파 수면. 요 두 개를 스위칭 하다가 바깥에 자극 오면 그 스위치가 살짝 깨져갖고 각성이 속짝 뛰어 올라오는 거예요. 끼어드는 거예요, 각성이. 그래서 이걸 뒤집어 볼 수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의 기본 모드는, 생물학적 기본 모드는 그냥 잠자는 게 기본 모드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왜 깨어있지? 이 질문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역발상이잖아요.
네.
과학이 굉장히 위대해요. 더 가다 보면 그렇게 전체를 뒤집어 갖고 잠자다가 죽은 사람 없어. 잠은 많이 자면 좋아. 가급적이면. 잠자다 죽은 사람 없다 이렇게 생각해 보면 동물은 석 달간 내리 자는 경우 있어요.
네.
곰들. 이제 놀랍죠? 곰은 안 자면 안 돼, 겨울에. 그 다음에 또
개구리.
폐어 같은 경우, 그쪽에, 그거는 진흙 속에서 여름을 자요. 건조해지고 더워지면 진흙 속에서 자요. 그 보통 자는 게 몇 달씩 자요. 그러면 우리 뭐 12달 자버리지. 이렇게 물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겉으로 보는 거하고 brain 전체 알려놨을 때 질문의 방향이 달라진다는 거예요. 자, 요런 거 저거 보여주는 거는 더 이제 깊이 들어가면, 요거는 기억회로하고 전체가 어떻게 동작하는가 전체인데, 그래서 저기 처음부터 공부를 해야 돼요. 그래서 겉으로 이렇게 알고 있는 지식하고 실제로 논문에서 벌어지고 있는 지식은 너무나 갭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하는 운동은 그걸 이런 정보를 지금 당장 이해는 할 수 없지만은 훈련을 하면 언젠간 저걸 목표로 가야지. 알아듣기 쉬운 이야기만 계속해서는 공부하는 사람도 발전 못하고 청중도 발전 못하고 그걸 뭐라냐면 과학의 대중화라 그래요. 과학이 늘어와 버린 거예요. 그럼 저런 자료 보여주면 안 돼요. 그래서 모든 방송에서 저런 자료 안 보여주잖아요. 그 다음에 책에서 저런 거 못 쓰잖아요. 그러니까 일반인이 접근을 못하죠. 그럼 어떻게 되느냐 하면 처음에 어렵더라도 제시를 해야 돼요. 지금 이해하라는 게 아니고 이해하면 좋은데 언젠가는 저런 게 있구나 하고 방향을 설정해 글로 가야 돼요. 그걸 뭐냐면 대중이 훈련해서 과학으로 가야 돼요. 그걸 대중의 과학하라 그래요. 그래서 바로 최근에 만든 그 다이어그램입니다. 제가 만든 모델인데 요 도표 하나만 잘 이해하시면 기억하고 수면하고 각성하고 이 전체가 이 도표 속에 있습니다. 아, 지난 시간에 했죠. 그리고 이 전체 모티브를 종으로 보세요. 그래서 이게 잠잘 때 바로 그 범종이 적어보시면 TC라 적어놨는 게 있어요. 저게 뭐냐면 thalamic cortical, 그러니까 thalamus 시상에서 cortex로 가는 신경세포입니다. 저게 수만 개의 신경세포가 있다 생각합니다. 거기서 종을 울려줘요. 그러면 울림 그 소리가 저 뭐 SS라 적어놨죠? 그게 뭐냐면 sleep spindle, 잠잘 때 나오는 스핀들이라는 거는 실을 감는 실패 같은 거예요. 해부학에 많이 나오는 거. 그러니까 요렇게 되는 그 빵같이 이렇게 생겼다고 생각하죠. 그런 파가 이렇게 나와요. 그 파가 그 속에 이렇게 파형이 1초에 한 12개쯤 들어있어요. 쫙 가지런히 촥촥촥 나와요. 잠잘 때 나와요. 서파수면 때. 거기 딱 나오면 저 밑에 보시면 이렇게 보면 그 HP라 적어놓은 게 있죠. 거기 해마입니다. 밑에 길쭉하게 이렇게 니은자로 돼 있죠. 그 해마에서 위에 보면 파형이 나오죠. 그게 뭐냐면 sharp wave ripple이라는 겁니다. 그거에 실리는 겁니다. 그거 보시면 저 Prefrontal cortex PFC라 적혀 있는 거 찾았어요? 위에. 맨 위에 보면 PFC. 그 밑에 보면 산이 세 개 있죠? 이렇게 그게 바로 brain이 있는 종소리입니다. 하고 주파수가 느려요. 굉장히. 근데 그거는 최근에 이제 굉장히 연구를 많이 하는데 brain 전체에 잠잘 때 하고 에너지가 약한데 멀리 가는 파가 싹 싹 싹 지나가요. 그 파에 실렸는 게 그 잠잘 때니까 그 SS파가 그 실려 있어요. 그게 택시입니다. 그 택시가 오면 우리 해마에서 낮 동안 경험했던 그게 그 탁 실려요. 이렇게. 승객이 한 10명 들어갈 수 있다 생각하면 돼요. 10배 차이 나니까. 그래갖고 다시 우리가 기억을 다시 올려주는 거예요. 그러면 저 밑에 보시면 VAS가 있죠. 맨 밑에. 그게 V는 visual, A는 auditory, S는 somatic에서 촉각, 청각, 시각을 말해요. 그 위에 화살표 올라가잖아요. 올라가는데 TC에 딱 도착하잖아요. 여기서 딱 문을 잠그고 있어요. 보통 때. 잠잘 때 문을 잠그고 있어요. 그 잠잘 때, 잠자는데 야, 일어나라 해도 이쪽에 안 올라가는 거예요. 저어서 딱 막아버려요. 그 막는 게 위에 보면 TR이 있죠. TR. 그 빨간 걸 막고 있죠. 그래서 막고 안 올라가는 거예요. 이게 명상 수련할 때도 이걸 막고 있는 현상이 일어나요. 그래서 초월 명상에서 저게 또 핵심입니다. 저걸 딱 막고 있으면 이 brain, 이 후두정엽으로 공간 지각하고 몸에 대한 감각이 안 올라와요. 그러면 공간 좌표가 사라지고 내 몸뚱아리가 사라지는 것처럼 융합이 돼버려요. 그걸 천지와 내가 한 몸이 되었다 이야기하는 거예요. 명상 수련을 스님들이 저 철야정진 일주일 하고 이라 되면 그 상태까지 가요. 그럼 저는 그걸 따로 강의를 많이 했어요. 근데 지금 그거는 그거 쪽 아니고 기억 쪽에서도 지금 그대로 씁니다. 그걸. 그래서 이거 빨간으로 누르고 있죠.
네.
저걸 해제를 시켜줘야만이 올라가요. 그걸 해제시키는 게 낮 동안에 일어나는 겁니다. 그 맨 밑에 보면 RF로 적혀 있죠.
네.
그 RF가 뭐냐면 우리 brain 요소 요까지입니다.
네.
요소 요까지에 세로토닌, 노르에피네프린, 도파민, 아세틸콜린, 히스타민 이런 종류의 chemical들이 나와요. 그걸 신경 조절 물질이라 그래요. 그런 물질들이 나와갖고 이까지 올라옵니다. 그 화살표가 저 보시면 까만 걸로 TR까지 가서 그 TR을 딱 막아주고 있죠.
네.
저게 막아주는 거, 브레이크를 밟아버려요. 그러면 TR이 브레이크를 밟히면 그 밑에 가서 TC가 해제돼 버려요.
네.
그러면 감각이 위로 올라가죠.
네.
그래서 시각, 청각, 촉각이 올라가는 거예요. 이쪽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시각은 여기로 가고 청각은 여기로 가고 촉각은 여기로 가요.
그게 다 밝혀져 있어요. 그러면 그냥 올려 보내는 것만 해갖고 다 되는 거 아니에요. 후속 조치를 해줘야 돼요. 이 피질이 올라갔다 하고 그 피질이 올라가는 그 영역이 흥분이 돼줘야 돼요. 그 흥분 시그널이 초록색으로 RF에서 수직으로 올라가죠.
네.
올라가서 그 점선을 찍었는 그 대뇌 피질을 스프링클러처럼 적셔줘요. 케미칼로. 그러면 저쪽에서 firing, 흥분하는 속도가 2배로 높아져요. 그래서 그걸 뭐라냐면 cortical arousal이라고 그래요. 우리가 아침에 탁 일어났을 때 깽 하잖아요. 정신이 맑잖아요.
네.
그때 그 현상이에요.
음.
예. 밤에 푹 자고 아침 딱 일어났을 때 그때 저게 굉장히 활발하게 딱 되고 있어요. 그때 이제 기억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잘 보시면 그래 갖고 지금 시각, 청각, 촉각, 점선을 했는 게 세 개 있죠.
네.
그게 옆으로 이동하잖아요. 더 이쪽에서 연합 영역으로 가는 거예요. 더 처리하러 가는 거예요. 처리하러 가는 그게 다시 화살표로 밑으로 내려오죠.
네.
밑으로 내려오는 게 해마 들어가는 입력부입니다.
음.
그래, 그 보면 점선으로 6개 구분을 해놨죠.
네.
그리고 대뇌 피질이 6개로 갈라져 있어요. 6개 층이 있어요. 그 중에 두 번째 층, 세 번째 층으로 해갖고 감각 입력이 연합된 감각, 시각, 청각, 촉각이 다 연합된 게 글로 타고 들어갑니다.
음.
들어가 쭉 가면 해마로 들어가죠. 그 가운데 사이에 초록색 동그라미 있죠.
네.
그게 뭐냐면 dentate gyrus라 해갖고 이빨처럼 생겼다 해갖고 치상회라 그래요. 그거에 동그란 그 세포가 동그랗게 생겼습니다. 쪼매납니다. 그걸 과립세포라 그래요. 이게 무지하게 많아요. 이게 놀랍게도 최근에 마우스 한 30년 전부터 밝혀졌는데 우리 brain에는 세포가 새로 거의 안 생깁니다. 이건 대원칙입니다. 그래서 brain에 문제가 생기면 다수기 어려운 게 퇴행성으로 계속 가요.
음.
근데 우리가 이쪽에 잘라지면 다시 살아나잖아요. 이것은 안 돼요. 거의. 왜 그러냐 하면 brain에서 줄기세포가 거의 없어요. 새로 안 생겨요. 그런데 놀랍게도 brain의 줄기세포가 생기는 현상이 마우스한테 발견이 됐어요. 마우스는 우리하고 같은 포유동물이거든요. 그럼 마우스 발견되면 인간에서 발견될 확률이 높아요. 거의 된다고 보시면 돼요. 지금 그쪽 연구 분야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 파란 동그라미 있죠? 그 세포가 만들어져요. 새로 생겨요. 원래 줄기세포처럼 딱 대기하고 있다가 이게 팔을 막, 저 파란색을 쭉 길게 가죠. 초록색.
네.
저게 엄청 긴 줄기를 내요. 이게 내가 기억에서 굉장히 중요한 이론입니다. 그걸 mossy fiber라 그래요. 그게 생겼는데 저게 우리가 사람마다 생기는 레이트가 달라요. 최근 자료를 보면 이게 생기는데 스트레스 받으면 안 생겨요.
아.
주로 코르티졸이 나오면 코르티졸이 우리가 스트레스 받을 때 나오는 호르몬인데 코르티졸이 나오면 해마의 세포를 죽여요.
음.
그래서 애들한테 공부하라고 강압적으로 하면 스트레스 받으면 기억이 안 돼요.
아.
머리가 하얘진다 그러잖아. 스트레스 받으면. 그러니까 공부는 즐기면서 해야 돼요. 제가 있잖아요. 저는 공부할 때 너무 즐거워요.
저는 박사학위 하고 나서 전자공학, 반도체, 저전공을 한 번도 강의해 본 적이 없어요. 전부 다 새롭게 공부한 거예요. 지금 12년째 강의 하는데 4시간짜리 강의를 지금은 이렇게 하는데 전부 다 판서를 다 해요. 기억으로 갖고. 4시간짜리 하는데 강의할 때 내가 선언하는 게 뭐냐면 모든 강의를 70% 새로운 거 한다고 선언했어요.
음,
끊임없이 공부하고 배우는 사람들은 더 새로운 거 하고 서로가 살아가는 게요.
음,
이걸 바로 대중의 과학하라 그래요.
음,
그러니까 어려운 걸 만나야 돼요. 그래서 공부할 때는 아이, 그 신경이 쓰인다 그러잖아요. 네. 신경이 쓰이는 게 학습하는 겁니다. 편안한 게 학습이 아니요. 그러니까 내가 공부하고 있는지 없는지 여러분 금방 알 수 있어요. 신경이 쓰여. 어려워. 이때 공부하고 있다 생각하죠. 정확하게 우리가 역기 되잖아요.
네,
역기 들 때 어떻게 돼요? 자기 들 수 있는 만약 10kg 들었던 사람이 1년 동안 그것만 들면 근육이 안 자라잖아요.
네,
10kg 든 사람은 15kg를 시도를 해야 돼요. 정확하게 같은 원리예요. 왜냐하면 놀랍게도 근육에 들어가는 그 단백질이 액틴하고 미오신이라는 단백질인데, 그 아까 그 사진 봤죠? 초록색 점 무지하게 많았죠? 그 초록색이 brain에 있는 시냅스 spine에 들어가 있는 그 액틴 단백질입니다. 우리 근육에 있는 단백질이 신경세포에 가장 많습니다. 그래서 근육의 원리하고 신경세포 원리가 거의 같습니다. 그들은 케미컬도 아세틸콜린을 같이 씁니다. 우리 이쪽에서 아세틸콜린은 언제 쓰느냐 하면 기억을 연결할 때 씁니다.
음.
그래서 brain이 어떻게 동작하는가는 간단히 비유 들면 근육이 어떻게 자라는가, 커지는가, 굵어지는가, 이 머리가 얼마나 총명해지는가는 근육이 얼마나 강해지는가 하고 비유적으로 같습니다.